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오딘을 플레이 해본지 하루 됐는데요. 지금까지 오딘을 해보면서 느낀 점은 일단 재밌다입니다. 확실히 재밌어요. 아무래도 새로운 게임을 하기 때문에 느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재미입니다. 물론 호불호는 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오딘을 해보고 리니지랑 별 다를 게 없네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리니지 2M과 비슷한 부분이 정말 많습니다. 처음 오프닝부터 퀘스트 진행하고 희귀 클래스와 희귀 탈 것 얻는 것까지 정말 비슷합니다. 하지만 또 비슷하면서 다르다고 느껴지는 건 일단 리니지보다는 그나마 해자입니다. 전체적인 큰 틀은 리니지와 흡사한데 또 세부적으로 뜯어보면 틀린 구석도 많습니다. 우선 스킬 같은 경우는 리니지는 아덴으로 구할 수 있는 영웅 스킬이 두 개죠. 하지만 오딘은 모든 액티브 스킬을 골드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 분들도 충분히 시간을 투자하신다면 영웅 스킬을 전부 마스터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패시브 스킬 같은 경우는 몬스터 드랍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passive skill book이 굉장히 비싸겠죠. 솔직히 리니지 하시는 무과금 분들은 게임 접기 전까지 영웅 스킬을 전부 사용하기도 힘듭니다. 아덴으로 배우는 영웅 스킬 2개와 끼케약 1개, 2개 정도 영웅 스킬 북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다가 접으실 텐데 오딘은 시간을 충분히 투자하신다면 모든 스킬을 전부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충분히 칭찬하고요. 근데 이걸 칭찬한다는 게 웃기네요. 이게 맞는 거 아닌가요? 어쨌든 스킬 관련해서는 굉장히 해자이고 또 커스터마이징으로 인해서 자기만의 개성 있는 캐릭터를 온전히 만들 수 있다는 장점입니다. 물론 희귀 등급 이상부터는 투구를 쓰고 있는 아바타가 많지만 투구 같은 경우는 투구 보이기를 끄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캐릭터 꾸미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커스터마이징으로 자신만의 개성을 듬뿍 담아 꾸밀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소소한 재미가 있죠. 저도 커스터마이징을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재미있게 즐겼습니다. 조금 아쉬운 건 빨리 접속해서 게임을 진행해야 했기 때문에 신경을 조금 덜 썼다는 게 아쉬움이 남네요. 나중에 캐시로 얼굴이나 아니면 머리 스타일, 아니면 머리 색깔 이런 거 변경하는 게 나오지 않을까요? 그리고 또 느꼈던 건 그래픽이 일단 너무 좋습니다. 검은 사막이나 그래픽 좋은 게임은 많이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 퀄리티에서 이 정도 그래픽을 구현했다는 게 일단 보는 재미가 있네요. 특히 타격감과 스킬 이펙트가 좋아서 게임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펙트가 너무 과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 설정에서 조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각자의 성향에 따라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카메라 자동이동 기능, 그리고 카메라 흔들림 연출, 카메라 자동 줌인 효과, 지금 이건 전부 다 껐습니다. 이걸 전부 다 켜고 하니까 좀 어지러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무슨 서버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토르 7서버에서 하고 있습니다. 1서버는 전부 막혔고 그냥 무난하게 사냥하면서 캐리 키우려고 토르 7서버에서 시작을 했고요. 어차피 서버는 나중에 서버 이동권으로 이동을 하면 되기 때문에 크게 의미를 두지 않았습니다. 뭐 서버 이동권이 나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리니지와 비슷하기 때문에 서버 이동권도 분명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로그를 하고 있는데 로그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상직업입니다. 아무래도 무과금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법사 계열이 좋다고 보는데 오딘 같은 경우는 MP 물약이 없어 MP 관리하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어차피 저는 법사는 제 취향이 아니라 저는 로그를 선택했습니다. 아마 리니지부터 제 구독자분들은 아실 테지만 제가 단검 덕후입니다. 예전부터 모든 RPG 게임에서 단검을 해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로그로 시작을 해서 지금 어쌔신을 하고 있는데요. 솔직히 초반에는 궁수로 키우는 게 더 수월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라도 로그를 하실 분들은 초반에 궁수로 시작을 해서 빠르게 레벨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바로 어쌔신으로 선택을 해서 근거리를 하고 있는데 물약값도 엄청 들고 조금은 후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딘 같은 경우는 리니지와 다르게 뽑기를 해도 자기 직업군 내에서 나오죠. 만약 로그를 하고 있다면 어쌔신과 스나이퍼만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솔직히 리니지는 모든 직업군이 다 나와서 아무리 영웅 클래스가 떠도 다른 직업이라면 아무 의미가 없지만 물론 컬렉션에 올라가긴 하겠죠. 근데 오딘은 자기 직업군으로 나오기 때문에 영웅이 나온다면 거의 무조건 확정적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저 같은 경우는 단검을 하고 있는데 궁서가 나온다면 조금 머리가 뜨겁겠지만 어쨌든 50대 50의 확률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확실히 신경을 쓴 티가 납니다. 전체적으로 리니지의 과금 시스템을 따라하면서 리니지에 비해 혜자스러운 느낌의 게임입니다. 캐시 악세도 리니지는 TH, 귀걸이 2개, 팔찌 2개, 인장 2개, 그리고 또 이번에 브로치도 나왔죠. 캐시템이 엄청납니다. 이거 다 채우려면 과금으로라도 주머니가 털리죠. 근데 오딘은 캐시템 장착할 수 있는 슬롯이 2개 뿐입니다. 물론 게임이 진행되고 업데이트가 되면서 더 생길 수도 있지만 현재까지만 본다면 확실히 과금 부분에서도 신경 쓴 모습이 보이네요. 근데 살짝 아쉬운 부분은 게임창의 오른쪽 상단 X 버튼을 실수로 눌렀는데 한 번쯤은 정말 끄시겠습니까? 라는 안내창이라고 떠줄 줄 아는데 바로 꺼져버리더라고요. 실수로 눌렀는데 덕분에 대기열 1200명 기다리고 접속했네요. 이 부분은 한번 검토를 해서 안내 문구 정도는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게임 초반이다 보니 모든 클래스가 MP 부족 문제가 심각한데요.
물론 고급템 이상의 MP 회복이 붙은 아이템이 존재하지만 고급템은 너무 미미하고 희귀템 정도 껴줘야 MP 부족 현상을 그나마 해소할 것 같은데 지금은 너무나 MP가 부족하네요. 특히 게임 초반이라 더 그런 현상을 느끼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게임 오픈한 지 1년 정도 넘어가면 컬렉으로 부족한 부분도 채우고 또 MTX도 입을 수 있지만 지금은 게임 초반이라 컬렉이라든지 희귀템이라든지 전혀 꿈도 못 꾸고 있기 때문에 MP 부족 현상은 당분간 지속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쌔신은 제가 이렇게 MP 부족하다고 느끼는데 법사 계열은 더욱더 그렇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 제 레벨이 35레벨인데 확실히 30레벨에 희귀 아바타를 얻고 나서는 그나마 사냥이 조금 수월해졌다고 느낍니다. 물론 희귀 아바타 중에서도 공속 18인 가장 쓰레기 아바타지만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일단 외형도 고급과는 다르게 투구도 쓰고 있고 옷도 조금 화려해지고 그나마 보는 맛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영웅 중에 제가 꼭 갖고 싶은 아바타가 있는데 이 습격의 요르문간드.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컨셉 너무 좋습니다. 나중에 이거 꼭 나왔으면 좋겠네요. 보통 무과금이시라면 30레벨 부근의 메인 퀘스트 보스 파르바에서 많이들 막히실 텐데요. 파르바는 광역기가 회피가 되질 않습니다. 바닥에 부채꼴 모양으로 깔리는 직선 스킬만 유일하게 컨트롤로 회피할 수 있는데요. 피가 없어서 아무리 도망가봐야 침묵 먹고 스턴 걸리고 답이 없습니다. 30에서 31레벨 사이에 도전을 했다가 실패한 후 일단 오검의 오셋을 맞추고 다시 도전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장비 세팅에 집중을 하였습니다. 지금 전부 검은 모래 세트로 지금 맞췄고요. 그렇게 오검의 오셋을 전부 맞춘 후 32레벨을 찍고 다시 도전을 했는데 아마 이때 전투력이 9800 정도 됐을 겁니다. 지금은 전투력이 많이 조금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파르바 잡으려고 다시 시도를 했는데 역시나 버겁더라고요. 아무리 멀리 도망가도 광역기에 다 얻어 터지고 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도망다니면서 오히려 피를 깎아먹는 것 같아서 다음 시도 때는 부채꼴 스킬만 컨트롤로 피해주고 그냥 붙어서 침묵이 걸리든 스턴이 걸리든 그냥 물약으로 버티면서 때려잡았습니다. 파르바 같은 경우는 어차피 도망다녀도 다 얻어 터지니까 그냥 근접으로 붙어서 몸빵하며 때려잡는 게 방법이었습니다. 혹시 무과금 분들 중 여기서 막히신 분들이 계시다면 일단 오검의 오셋을 맞춘 후 버프 주문서 전부 다 빨고 레벨 32 이상까지 키우신 후에 다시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레벨이 높아질수록 더 잡기는 쉬워질 테니까 그냥 맘 편히 잡을래 하시는 분들은 35까지 키우신 후 잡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메인 퀘스트로 먹는 경험치가 자사로 먹는 경험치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초반에 빠르게 메인 퀘스트로 치고 나가서 35레벨을 만들고 이 35레벨이 되면은 이 탈것 무료 뽑기가 열리고 또 정예 던전이 열리기 때문에 빠르게 메인 퀘스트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35레벨에 열리는 지하 감옥, 이 정예 던전은 희귀템이 생각보다 드랍이 잘 됩니다. 여기에서 희귀템을 노리시면서 다이아 벌이를 하시는 게 좋겠죠. 현재까지는 무과금으로 플레이하면서 적당한 난이도와 적당한 컨트롤만 해준다면 무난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물론 앞으로는 어떤 시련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금까지는 무과금도 충분히 할만하다고 느끼네요. 앞으로도 완전 무과금으로 플레이하면서 모든 무소과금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 업로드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